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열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받들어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은혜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내가 지금 사람들을 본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오늘 귀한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경외한 고넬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기다리겠습니다. 이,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 음, 예수를 잘 몰랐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유대교에 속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넬료라 하는 이 백부장으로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많이 드러내는 그러한 얘기를 오늘 전개하고자 합니다. 예, 지난 설교에 제가 그 사울을 변화받아서 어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다가 열심히 하다가 너무 또 열심히 하니까 그 유대교 어, 바리새인들이 이제 반대로 사울을 잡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성에 더 있을 수가 없어서 에, 그 줄을 타고 담을 넘어서 도망가는 장면. 그리고 이 사울은 자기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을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어, 자기 그 대화를 하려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고, 그 다음에 바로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냐 하면은 이, 이 베드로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라는 사람은 이 이스라엘 민족만 구원 받을 걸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 그래서 이제 이 바드, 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제 고넬료를 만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는 준비 운동으로, 준비 작업으로 이렇게 베드로를 이제 택해서 이제 구 장 이십, 삼십이 절 보면은 에나니아라는 중풍병을 들려서 팔 년이나 침상에 누워있던 사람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 기적의 종, 능력의 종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죠. 그 다음에 욥바에 있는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었, 있었는데 그 이름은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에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뉘니라. 근데 베드로가 욥바에 가서 이 다비다라는 여제자를 죽은 자를 살립니다. 그래서 이 소문이 그때 당시 이 베드로의 기적의 능력의 역사가 이렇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그때 모든 그 지역 주민들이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가 에, 피장, 그러니까 여기서는 무두장이라고 나오는데, 음, 저기 십 장 오 절에 무두장이라고 나오는데, 에, 이 베드로가, 시몬 베드로가 에, 무두장이, 그런 게 피장, 지금 같으면 뭘 얘기하냐면은 가죽 수선공, 가죽으로 만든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 어, 사장 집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그런 게 피장 시몬의 집에 에, 거기서 유고하고 있을 때, 오늘 이 <clears throat> 고넬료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열정을 쏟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clears throat> 백부, 백부장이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 경건에 따르겠습니다. 백부장이. 그러니 상당히 이 이방 그 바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사람이 또 백부장이면 상당히 바쁘고 분주한 경우에도, 경우에서도 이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경건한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경건한 생활이 우리 옛 어른들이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그런 사람은 후에 잘 된다는 그런 전통적인 얘기를 이렇게 해왔던 것입니다. 근데 그 시절에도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도와주고 어려움을 이렇게 사랑하고 품어주고 이렇게 함께 생활하는 사람을 아주 경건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참 경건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참 경건은 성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 고넬료가 이 경건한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고아와 성결하고 더러움이 없고 고아 과부를 많이 도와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속에 물들지 않았다. 그러니까 세속에 물들지 않았다는 것은 세상 그 오락이나 또 이러한 에, 뭐 술을 먹지 않고 또 담배 같은 것도 잘 안 피고 또 노름도 안 하고 또 술도 그렇게 많이 먹지 아니하고 하여튼 일단 경건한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경건. 그것이 세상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이 더럽고 이익을 위해서 어떠한 음, 그 타협을 하지 않았다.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 육신의 유익을 위한다든지 자기의 명예를 위하든지 그 어, 탐욕 같은 것을 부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그리고 사랑의 손을 널리 편 것을 이걸 참된 경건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이 경건한 사람은 언제 어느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든지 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이 하나님을 경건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이 경외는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라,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귀히 여기는 자는 뭐라고요? 생명의 샘이라. 사망의 그물이 그물에서 벗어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경건과 경외는 조금 약간 다르지만은 같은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행한 것. 자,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의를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붙여서 하는 얘기가 구제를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 거기에 포함되어 있지만은, 그러니까 구제를 얼마나 많이 했으면은 그 자기가 가진 거, 그 봉급 다 가지고 뭐 얼마나 거시기를 했겠어요. 그런데 그거 나누려고 무척 애를 썼다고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구제하고 하나님께, 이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엄청난 우리 신앙인들은 아주 경건과 경외와 구제에 가는 길이 이 기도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적인 복으로 또 육적인 복으로 해서 이렇게 많은 것을 나눌 수 있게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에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사회복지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있는 만큼 나눌 만큼 우리 스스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복지 생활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니, 내가 뭘 복지 생활을 할 수 있겠어요? 가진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뭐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만큼 나눌 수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만큼 이렇게 사랑을 나누고 대화를 하고 저 애롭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사람들을 우리가 품어줄 수 있는 그러한 아량과 자세가 있으면 그게 복지입니다. 내 가정을 사랑하는 것도 복지요. 내 이웃 동네 주민들을 사랑하는 것도 복지요. 그거 뭐 어렵게 생각할 수, 복지는 어렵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 말고 타인, 형제, 이웃, 사랑, 이것을 나누는 것이 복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점 이렇게 고넬료처럼 그렇게 복지를 많이 하니까 그 주민들이 소문이 났습니다. 저 고넬료는 저렇게 정말 아주 경건하고 그것이 기도까지 항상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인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의 사도를 모셔오게 만듭니다.
제구시 시간에 이 고넬료가 기도하는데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 경건하고 경외하고 구제하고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다. 그러면서 천사를 보내서 이게 말씀을 하게 됩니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더니 저기 무두장이, 여기서 무두장이라고 내가 피장 시몬의 집에 지금 베드로가 거기 있으니까 그를 모셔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는 천사가 떠납니다. 그러니까 이 고넬료가 두세 사람을 보내서 이제 피장 시몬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그것도 경건한 사람, 또 이렇게 하인 둘과 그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렇게 해서 세 사람을 이제 어디로 보낸다고요? 피장 시몬의 집에 베드로 사도가 있는 데를 보냅니다. 베드로 사도가 가, 가는데 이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하기 직전에 베드로가 제육 시 기도 시간에 기도하는데 그 식사 준비 시간인데 비몽사몽간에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옵니다. 그러면서 보자기 안에 에, 짐승들이 네 발 가진 짐승 뭐, 어, 이, 이, 이 짐승들 또 기는 것 뭐 이런 것들이 내려옵니다. 그러면서 음성이 들려오기를 이, 이것을 먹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나는 깨끗이 않은 것은 먹은 법이 없습니다. 그러는데 하나님께서는 강력히 이야기를 합니다. 먹어라. 그래서 그 환상을 보고 생각하고 기도하는데, 기도하고 있는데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립니다. 여기가 아, 시몬 베드로라는 분이 계십니까? 하고 이제 문을 두드리니까 거기에서 시몬 베드로가 그 꿈의 환상을 봤기 때문에 그분들을 영접합니다.
이틀을 유하게 같이 거기서 이틀 동안 많은 대화를 했을 것입니다. 이틀을 유하다가 이 베드로가 이, 이 심부름 같은 고넬료의 심부름 같은 세 사람과 예, 거기 베드로하고 같이 피장 시몬에 있던 두 사람과 예, 그래 사람들이 합해서 이제 예, 고넬료를 만나러 갑니다. 고넬료를 만나러 갔는데 고넬료가 나오자마자 그냥 베드로를 보자마자 그냥 납죽 엎드립니다. 어? 그러면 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나도 사람이다. 하나님이 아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고넬료를 맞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넬료가 하는 얘기, 고넬료가 미리 이 베드로 사도가 올 것을 알고 자기 일가 친척, 그 가까운 주민들, 친구들 다 자기 집으로, 집으로 불러, 불러, 불러 모았습니다. 베드로가 오니까 어, 이 하나님 말씀을 듣자. 그러니까 이 고넬료의 영향력이라는 게 상당히 강했던 것입니다. 요새 뭐 일가 친척, 그 친구도 웬만해서 오라고 하면 잘 안 옵니다. 왜냐하면 바쁘다고 이리 핑계대고 저리 핑계대고. 그런데 지금도 영향력 있는 사람이 부르면 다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조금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 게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고넬료가 부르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모아놓고 베드로 사도가 오니까 좋은 상석에 앉히면서 하는 얘기가 하나님 말씀, 우리가 베드로 사도가 그때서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이 아니라 이 고넬료는 그 하나님을 말씀을 들으면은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실 걸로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 그러니까 이 믿음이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는 설교를 많이 들어도 하나님 앞에 왔다 가면서도 그걸 잘 인정을 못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사도들이나 집사님들이나 목사님들, 뭐 전도사님들이 말씀을 증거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일반 성도들은 잘 이해를 잘 못합니다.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어디 계시는 거니까. 말씀 속에 계신다는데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지를 모르는 거죠. 뭐 하늘에서 오시는 건가? 아니면 어디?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 하나님은 항상 어디 계시냐면은 내 중심에도 계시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상대방이 있을 때에는 그 가운데 중간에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말씀이 내 말씀으로 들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넬료는 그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이번 이 말씀으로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설교를 들을 때는 설교자와 나 사이에 중간에 하나님이 계셔서 이제 그것으로 말씀으로 통해서 은혜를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욥바에 와서 베드로 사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이, 이 세상에 오셔서, 그러니까 요한이 사도, 어, 저기 세례 요한이 예수님 오시는 것을 증거했고, 예수님이 왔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 영문 밖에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완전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기만 하면은 성령을 받으리라. 그렇게 강력하게 이 설교 얼마 여기서 다 읽으면 나옵니다만은 그렇게 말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오실 것을 누가 증거했어요? 세례 요한이 증거했습니다. 어떻게 증거했습니까? 회개하라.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웠다. 그러면서 골짜기는 메우고 높은 산과 작은 산은 낮아지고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것은 평탄케 하라. 그러면 너희들이 평안하고 아름다운 축복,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원히 살리라. 이렇게 증거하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었지 않았습니까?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그 똑같은 때가 임박했다, 천국이 가까웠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이렇게 너희들이 회개하고 나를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영생을 받으리라, 영원히 살리라, 천국을 얻으리라. 이렇게 강력하게 말을 했더니 그 고넬료의 가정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그냥 성령의 기름이 충만하게 나려서 성령 충만을 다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넬료 한 사람을 통해서 가족, 주변 사람들, 친구 모두 성령 충만하게 받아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금년 우리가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엊그저께 에, 뭐 입춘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봄이 시작되는 시기 아닙니까? 어? 이 약동하는 계절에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내 가족, 이웃, 친구, 어, 저기 직장 동료, 내 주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다 하면 그 이상 더 얼마나 하나님을 높이겠습니까? 우리는 멀리 가서 증거하고 뭐 거시하는 것이 대단한 것, 그것이 아니라니까요. 복지는 내 주변 가까운 사람부터 내가 솔선수범하는 거, 내 가정에도 내가 희생하고 내 직장에서 내가 희생하고 내 친구나 이웃에게도 사랑을 베풀고 나누고, 이것이 복지고 이것이 하나님의 제일 원하시는 뜻이라니까요. 그것을 행한 사람은 이 고넬료처럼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내 가정, 내 자녀, 내 부모, 내 형제, 내 이웃, 이 주변 사람서부터 이렇게 고넬료처럼 경건하게 경외하면서 구제하면서 같이 함께 기도하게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 사회는 변하고 아름다워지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정말 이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과 동행해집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베드로 말씀 얘기하라. 그리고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성령 충만 받으리라. 그러니까 그 즉시 하늘에서 이 성령 충만한 성령의 기름이 그 머리에 부어서 모두 세례받고 구원받고 영생 얻지 않습니까? 이것이 오늘 고넬료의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 고넬료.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사람이 금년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될 수 있습니다. 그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내 주변을 아름답게 만들고 기도 생활하면은 반드시 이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좋은 생명 말씀, 은혜의 말씀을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우리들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은 고넬료 같은 큰 정말 하나님의 은총을 덧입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려서 우리의 가정과 이웃과 직장과 친구와 모든 주변 이웃을 다 아름답게 품을 수 있고 하나님을 높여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 축복하옵소서. 이 어려운 시대가 속히 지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에 축복하시고 저희들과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정말 성령 충만한 생활로 아름답게 빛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이 되고 저희들 복되고 아름다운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